빅민게임! 네, 여러분, 오늘은 오랜만에 좀 게임 촬영을 하고 있고요. 오늘 이렇게 캠으로 시작하는 이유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모바일 게임 리뷰이기 때문입니다. 이번에 카트라이더가 거의 한 이십 년 만에 새롭게 출시를 했다고 해서 바로 리뷰를 해보러 왔습니다. 바로 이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카트가 이제 드디어 모바일로 나왔다고 하네요. 한번 어떻게 바뀌었을지, 어떤 게임일지 한번 테스트 해보죠. 뭐야 이거. 어, 깜짝이야. 어, 됐다 됐다. 스킵 안되나? <laughs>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. 아, 스킵이 있었네. 아, 나 진짜. 처음에 캐릭터 생성은 디즈니랑 다오 둘 중에 하나밖에 못하는 것 같죠? 나머지는 나중에 캐시 아이템으로 살 수 있는 건가 이거? 다오로 해야지. 아! 누구야? 누가 자꾸 이거 열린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거 빅민 누가 가져갔어? 자수해. 자꾸 뺏어가. 아, 나 진짜. 와, 이 추억의 브금. 와, 연습 카트다. 진짜 오랜만에 본다. 이제 온라인인가? 어, 바로 온라인 게임이네? 야, 뭐야, 다른 애들 벌써 아이템 뭐야 저거? 아니, 다들 캐시 지른 거야 이거? 아이템 왜 저래? 아니, 아이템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애들? 모바일 카트 한번 해보자.
카트 앞부분 가이드라인이 전진 방향을 표시하여 진행 경로를 예측할 수 있어요.
오케이. 여기서 드리프트!
카트 구역 안에서 드리프트하는 게 가장 안전해요.
드리프트! 드리프트!
쪽 활성화! 드리프트 시 과도하게 방향을 틀지 않게 해줘요. 벽 충돌 보호는 벽에 충돌할 위험을 줄일 수 있지만 진입이 불가능해져요.
클래스가 있지. 이렇게 바로바로, 바로바로 드리프트 채워주고. 아! 위험했다. 아! 괜찮아. 그래도 일 등이야. 이거 애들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? 쟤는 저거 설마 컴퓨터 아니겠지? 이렇게 끌어주고 가주면 바로 채워주고 부스터를 써주고 드리프트를 쫙 해주고. 와, 이거 뭐 많이 돌아야 되네.
압도적! 아, 이게 재능이란 건가? 압도적이네, 압도적이야. 뉴스타. 팔 일간의 뉴스타 플랜을 완, 완료하면, 아, 시끄러!
알피 획득이
아! 아, 스트레스 받아. 이게 너무 시끄러워. 아, 시끄러워. 아, 좀 조용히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이 게임이 너무 시끄럽고 산만해. 뉴스타. 팔 일간의 뉴스타 플랜을 완료하면 슈퍼 뉴스타 엠블렘을 획득합니다. 이 엠블렘을 차면은 두 배 루찌를 받을 수 있다.
다음은 일일 집중훈련을 살펴볼까요?
집중 훈련? 훈련도 해야 돼? 귀찮게 하네 진짜.
다음 목표를 완료하면 첫 번째 집
아, 이거 보니까 이 게임이 또 너무 말이 많아. 좀 조용히 좀 이거 글 좀 읽고 싶은데 자꾸 산만해. 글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. 어? 이 맵? 이 비슷한 맵 피씨 카트에서 봤던 것 같은데. 지금은 애들이 너무 못하는 걸 봐서 아마도 컴퓨터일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? 일단 언제쯤 되면 사람 만날라나? 와! 어, 뭐야? 애들 뒤까지 따라잡았네? 사람인가 저거? 아, 일단 맵이 너무 쉽다. 어머, 어, 잠깐만. 이 가운데로 가면 묘수! 어? 어? 는 개뿔? 신기록! 어? 나 이거 설마 세계 일 등이야 이거? 세계 신기록이야? 이제 알겠으니까 튜토리얼 말고 좀 제대로 좀 멀티플레이 좀 하자. 안 해! 안 한다고! 시나리오 모드 안 해! 멀티플레이 할 거야! 하기 싫어! 아니, 하기 싫다고요! 안 할래! 아, 제발 좀 자유를 줘, 나한테! 아, 이게, 이게 요즘 모바일 게임들 이런 게 싫다니까. 좀 강제로 하래, 자꾸. 하기 싫은데. 아, 이걸 왜 해야 되는 거야. 나는 피씨 카트의 향수가 그리운 사람들이 온 거지. 어? 이렇게 유치한 스토리를 하기 위해서 온 사람이 흔치 않단 말이야. 자, 이제 나한테 자유를 주세요. 아, 드디어 자유다. 아, 여러분, 자유를 얻었습니다. 자, 일단 인터페이스를 보면은 뭔가가 굉장히 많죠? 고수 플레이를 볼 수 있는 것 같고, 이거는 어, 음성, 음성 채팅도 가능한가 보네.
My room. 레벨 육, 이, 삼 잠금 해제. 어, 예. 클럽을 한번 볼까? 클럽은 뭐가 레벨 십일 이상 시 잠금 해제. <laughs> 잠재력은 뭐냐? 레벨 십이에 달성. 아! 할 수 있는 게 없어. 이런 젠장할. 아, 이런 거 너무 싫어. 자꾸 플레이어로 하여금 좀 하고 싶은 거 하게 냅둬야 되는데, 뭐 시나리오를 억지로 하게 만들고 수련을 억지로 하게 만들고 나 이런 거 너무 싫어. 이거 왠지 딱 느낌상 초보는 컴퓨터가 붙고 한 이런 데서부터 좀 유저들이 붙지 않을까? 뭐야, 라이센스 테스트가 있네? 레벨 오르면은 좀 높은 데 자동으로 갈 수 있고 이렇게 해주면 좋을 텐데. 자, 드디어 하라는 거 다 했고요. 루키 라이센스를 얻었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루키 라이센스에서 스피드전을 해볼게요. 이제 좀 제대로 된 카트다운 카트를 좀 할 수 있겠지? 이거 봐봐. 저기 초보자에선 바로 잡혔는데 여기는 좀 시간이 걸리잖아. 이제 좀 사람들이랑 할 수 있을 거예요. 누구보다 빠른 초반 스타트. 그리고 드리프트. 쟤네 뒤에서 막 뭐야, 지들끼리 부딪혔나? 어, 여기야? 아, 길 잃을 뻔. 어, 길 못 찾을 뻔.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! 오냐! 어, 어, 깜짝 놀랐네. 드리프트. 저 뭐야? 저 뭔가 부딪히면 안 될 것 같은데, 느낌이? 아! 이상하다 있다, 이거. 안 돼! 아! 또 걸렸어. 어, 꼴찌! 내가 꼴찌! 어, 이건 말이 안 되는데. 너네 딱 기다려. 헛! 헛! 완벽한 드리프트였다. 어, 벌써 일 등? 어, 뭐야? 어, 좀 이상한데? 너네 컴퓨터니 혹시? 이럴 리는 없는데? 너무 못하는 거 아니니? 헛! 여기서 드리프트를 싹 써주면 깔끔하게 바로 한 번 더 바로 쓸 수 있고요. 이거를 이렇게 쭉쭉쭉 가지고 압도적 일 등. 이지. 뭔가 애들이 일렬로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거 어, 어, 사람 아닌가? 아니, 사람이겠지? 맵 좀 어려운 거 없니? 이 단계. 오, 좀 어려운 거 있다. 여기서 제일 어려워 보이는 그나마 어, 요걸로 가자. 이제 좀 카트다운 카트를 할 수 있으려나?
가봅시다. 삐용. 어, 자꾸 부딪혀 이 녀석. 아, 이거 집중 좀 해야겠는데? 얘네 좀 한다. 이 녀석들 좀 한다 이거야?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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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막. 아, 반대였네. <laughs> 아, 반대를 막았잖아. 어, 좁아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부딪히면서 일 등. 그렇지? 뭐야, 유턴이야? 어, 그러네. 유턴이네. 안돼! 큰일 났다! 안돼, 여기 어디야! 야, 반대야 여긴! 야, 어디가! 아, 아, 안돼! 반대로 가면 어떡하냐? 야, 어떻게 나 꼴찌야? 이게 말이 돼? 내가 꼴찌라고? 말도 안 돼! 그럴 리가 없어. 난 우물안 개구리였던 건가? 아, 이거 유턴이 어렵네. 꼴찌는 안 된다. 절대 안 돼, 꼴찌는. 아, 야, 이것들이 띠용띠용을? 나 자꾸 부딪히네, 이것들이. 야, 저리 가! 아니, 자꾸 부딪히고 난리야. 이게 뭐야? 띠용! 말도 안 돼. 내가 친다고? 이럴 리는 없어. 집중해. 집중해, 빅민. 삼 등, 삼 등도 나쁘진 않아. 어, 마? 근데 그 삼 등도 못한다면? 자, 여기서 드리프트 하면서 쫙 가주면, 그렇지. 이 피씨에서 그 기술 여기도 나온, 되네. 드리프트 하면서 들어가주면 저거 되는 거. 어, 됐다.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 이제 좀 요령을 알았어. 여기도 드리프트 싹 해주면서 들어가주면 부스터 모이고요. 싹 드리프트 해주면서, 어머, 여기 아니잖아! <laughs> 여기 그냥 다리네? 띠용.
안 돼! 내가 낙오는 아니야! 안 돼! 제발! 들어가! 제발! 짜! 굴욕이다!